오늘은 무릎이 이유 없이 아플 때 왜 아픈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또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병원을 빨리 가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환자분들이 진료를 보다 보면 많이 그러세요. 나는 무릎을 다친 적도 없고 뭐 스포츠를 즐기는 것도 아닌데 이유 없이 얼마 전부터 무릎이 시큰거리고 걸을 때 아프고 뭐 계단 내려갈 때 아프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왜 아플까요? 일단 무릎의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오른쪽 무릎을 정면에서 보신 모형이거든요. 이거 위쪽이 허벅지뼈가 되겠고요. 아래가 종아리뼈예요. 이게 안쪽, 바깥쪽입니다. 그러면은 뼈와 뼈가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안에 무릎 속에는 안쪽, 바깥쪽에 각각 반달 모양의 연골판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모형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연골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뼈를 감싸고 있는 연골입니다. 이 연골은 여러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매우 강합니다. 뼈는 서로 부딪히면 마모가 되지만 연골은 서로 부딪혀도 워낙 매끄럽고 강해서 좀처럼 마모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오십 년, 육십 년 이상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것이 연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은 소리가 안 나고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연골 때문에 그래요. 연골이 매끄럽게 감싸주면서 운동을 편안하게 해도 서로 마찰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이런 무릎에 연골이라는 아주 뼈를 보여주는 중요한 구조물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은 사십, 오십 대가 되면은 왜 무릎이 이유 없이 아플까? 벽에다 벽지를 바르지 않습니까? 그 벽지가 시간이 지나면은 구멍이 나고 해지고 벗겨지는 것처럼 뼈를 덮고 있는 연골이 자꾸자꾸 벗겨집니다. 그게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점차 접어들면서 나중엔 연골이 벗겨져서 뼈가 드러나는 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에요. 뼈를 깎는 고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퇴행성 관절염은 보호막이 없어서, 연골이 없어서 뼈와 뼈가 깎는 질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아픈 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또 여기서 아셔야 될 것은, 나는 무릎이 좀 한 달 전부터 시큰해서 병원에 왔더니 의사는 이게 한 달 전에 생긴 병이 아니라 훨씬 오래전부터 뭐 몇 년 되신 겁니다. 그러면 환자분들 다들 놀라세요. 내가 왜 이렇게 안 좋을 때까지 몰랐느냐 라고들 말씀하시는데, 연골 특징은 신경이 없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연골이 다 닳아서 신경이 있는 뼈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연골이 사십 대, 오십 대 닳아도 스스로는 못 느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도 없고 통증도 못 느끼고, 더 중요한 건 자연 치유력이 없습니다. 절대 저절로 아물지 않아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깎일 뿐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연골의 특징 때문에 관절염이 많이 진행해서야 그제서야 통증을 느끼는 것이 이제 무릎 관절염의 특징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 무릎 연골 손상을 미리 느낄 수도 없고 또 자연 치료도 없는데 그러면 뭐 매달 뭐 검사를 해야 되느냐? 당연히 아니죠. 몇 가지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증상을 귀담아 들으셨다가 이때는 바로 병원을 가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만히 있을 때는 무릎이 아프지 않은데 체중을 실을 때 무릎이 아플 때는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그때는 조그마한 연골 손상 부위로 체중이 실려질 때 아플 수가 있어요. 그 안에 뼈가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이유 없이 무릎이 붓거나 소리가 난다. 이때는 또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연골이 손상이 되면 울퉁불퉁해지니까, 왜 우리 울퉁불퉁한 아스팔트 차가 가면 덜컹덜컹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고 이유 없이 무릎이 붓고 시큰거리고 특히 체중을 실을 때 아프다, 이때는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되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과도하게 막 쭈그려서 내가 무릎이 우둑거리니까 소리 안 나게 하자고 우주직하고 쪼그려 버리시면 그나마 있던 연골이 뼈에서 탁 벗겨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일이 커지기 때문에 이때는 절대 쪼그리기 같은 과도한 동작은 피하시고 빨리 병원을 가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진단하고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진단법은 이제 그림에서 나오시는 것처럼 한 두께 일 밀리미터 정도의 미세한 내시경을 속에 삽입을 합니다. 절개를 하지 않고 바로 삽입해서 속을 눈으로 보는 것처럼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쉽게 연골 손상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아래 그림에서 보시면은 얼마나 이게 사이즈가 차이가 나는지 아실 수 있을 거고요. 어, 그래서 최근에는 관절염이 많이 심하게 되기 전에 연골 손상을 갖다가 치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연골이 조금 손상이 되어 있을 때 이 연골을 빨리빨리 재생을 시킵니다. 이 미세침 내시경으로 들어가서 뭐 연골 손상된 부분을 어 안에 이제 골수가 나오게 해서 연골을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연골을 재생하는 방법도 있고, 연골에 작은 구멍을 내서 그 다음에 이제 연골 세포를 이식을 하는 방법도 있고, 정말 수많은 연골 재생술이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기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병원에 가보실 것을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무릎 연골 손상 혹은 관절염을 의심을 해볼 수 있을까, 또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관절 연골은 저절로 재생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진료를 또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혹은 인공관절 나이 들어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고 관절염을 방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는 조기에 연골 손상된 부위를 재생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골수 줄기세포, 지방 줄기세포, 연골 이식술 등이 매우 많기 때문에 내 몸 상태에 맞는 그 치료를 조기에 빨리 치료받으실 것을 저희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